하루를 여는 날샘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성경 말씀은 미가 2장 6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너희 야곱의 족속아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근래에 내 백성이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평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겉옷을 벗기며 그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이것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니라. 그런즉 반드시 멸하리니 그 멸망이 크리라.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네게 예언하리라 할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되리로다. 야곱아, 내가 반드시 너희 무리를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모으고 그들을 한 처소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떼같이 하며 초장의 양떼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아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의 종교적 악행과 그에 따른 심판의 경고, 그리고 심판 후의 회복 약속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의 종교적, 비인도적 악행 사례를 제시하며 그에 따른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여주는 종교적 악행이란 선지자들이 선포하는 책망과 심판의 경고의 예언을 거부한 것입니다. 그리고 비인도적 악행이란 전쟁 피난민과 힘없는 부녀들, 그들의 어린 자녀들로 하여금 삶다운 삶을 살 수조차 없게 만드는 것 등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이러한 악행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이 반드시 멸망하고 그 땅에서 추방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포도주와 독주로 상징되는 풍요를 예언한 거짓 선지자들을 추종하다가 허망하게 멸망할 것임을 경고합니다. 그러나 미가 선지자는 멸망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목자가 양떼를 모으듯이 모으실 것이라고 희망의 메시지도 함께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은 죄 때문에 징계는 받지만 완전히 버림받는 일은 결코 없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본문 마지막을 보면 앞서 6에서 11절까지의 내용과는 완전히 대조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11절까지의 메시지가 책망과 심판의 경고라면 12절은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심판과 징계의 먹구름이 걷히고 구원의 밝은 햇살이 비치는 것 같은 이미지를 떠올리게 됩니다. 즉 하나님은 책망과 징계, 심판을 말씀하시지만 궁극적으로는 구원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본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줍니다. 하나님의 본 의도가 무엇입니까? 심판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대해 심판을 경고하신 것은 그대로 이루어졌고 그 결과는 매우 처절하고 절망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그들을 구원하셨고 그것으로 심판 그 자체가 아니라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본 뜻은 다른 것임을 분명히 드러내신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미가서 전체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가서는 모두 세 편의 예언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편의 예언집 모두는 심판 경고로 시작해서 회복과 구원의 약속으로 끝이 납니다. 또 이처럼 심판으로 시작해서 구원으로 그 메시지가 끝나는 것은 미가서만의 특징이 아닙니다. 이스라엘과 관련하여 기록된 구약 선지자들의 대부분이 심판의 메시지로 시작해서 구원의 약속으로 마무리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이라도 타락하여 범죄하면 분명히 징계하시지만 그들을 완전히 버리지는 않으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 역사를 통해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타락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는 하셨지만 그들을 완전히 버리지는 않으시고 다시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의 멸망과 바벨론 포로 사건은 그 일을 당한 이스라엘 백성으로서는 스스로 어떠한 소망도 가질 수 없는 절망적인 사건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은 보존되어 다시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오늘 우리들에게 크나큰 위로와 소망이 된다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세광의 성도 여러분, 우리들 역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는 하지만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이 늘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처럼 우리 또한 그처럼 그릇 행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징계, 곧 심판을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일 하나님께서 범죄한 우리를 행위에 따라 심판하시고 그대로 버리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들 중 누가 구원의 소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럴 만한 사람은 세상 어디에도 없을 것입니다. 죄의 본성을 가진 우리가 일생 동안 죄를 전혀 짓지 않고 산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번 자기 백성으로 택하신 자들에 대해서는 절대로 영원히 버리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타락과 범죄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징계하시되 완전히 버리지는 않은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 대하여도 동일하게 대하십니다. 즉, 우리가 범죄한다면 징계에 처하기는 하겠지만 우리를 완전히 버리지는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고통스럽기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을 것임이 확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징계 중에도 회개하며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합당한 면모를 갖추기 위해 힘을 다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은 연단의 기회가 되며 더 나아가 하나님의 복되심, 선하심과 인자하심, 은혜로우심을 더 깊이 깨닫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세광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